안녕하세요. 청소의정석입니다. 줄눈을 셀프로 시공하다보면 이렇게 손에 줄눈제가 잔뜩 묻게 되죠. 장갑을 끼고 해야 하지만 귀찮다는 이유로 혹은 불편해서 등등 다양한 이유로 맨손으로 줄눈하다가 줄눈제가 묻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이렇게 잔뜩 묻어서 도저히 떨어지지 않는 줄눈제를 쉽고 빠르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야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미온수를 받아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로하면 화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이렇게 손을 담궈 오 분 정도 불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눈 표면에 있던 줄눈제가 불어나게 되는데요. 때타올이나 때타올이 없다면 샤워타올 등을 이용하여 손에 묻은 줄눈제를 제거해줍니다. 이때 한 방에 다 없애려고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마시고 끈적함이 없어질 정도로만 제거해주세요. 너무 무리하게 하면 피부가 상하거나 벗겨질 수 있으니 생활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된답니다. 자, 그 다음 줄눈이 어느 정도 이렇게 벗겨졌으면요, 샴푸나 비누 등으로 전체적으로 끈적함이 없어질 때까지 좀 문질러 주시고 그 다음 때타올로 한 번 더 벗겨주는 작업을 해주세요. <laughs> 근데 너무 많이 바른 것 같긴 해요. 저는 사실 줄눈 <laughs> 하면서 이 정도로 묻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laughs> 어쨌든 너무 많이 바르긴 했는데 그만큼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불려주면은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도 줄눈제가 이렇게 다 긁어서 나올 정도로 줄눈제가 잘 떨어지는데요. 이게 미세하게 남아있는 것들은 완벽히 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니까 너무 한 번에 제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끈적함이 없어질 정도로만 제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확실히 저희 줄눈제가 굉장히 튼튼한 것 같긴 해요. 아우, 잘 안 떨어지긴 하네요. 그만큼 이 엄청난 접착력을 자랑하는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시공 줄눈제입니다. 자, 일 차로 불려주고 닦아준 정도가 이 정도입니다. 지금 끈적함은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끈적함이 없을 정도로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 남은 잔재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게 생활하다 보면 손이 움직이기도 하고 비누칠도 하고 샴푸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벗겨지거든요. 대략 이 일에서 삼 일 정도면 이 줄눈제가 거의 다 없어지고, 저처럼 심하게 묻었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조금 조금씩 없어지긴 하는데 우리가 하면서 이 정도로 묻진 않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묻은 것들은 이, 삼 일이면 다 없어질 거예요. 자, 지금 상태가 십이월 삼 일이거든요. 삼 일에 촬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일이랑 내일 모레 이렇게 시계로 인증하면서 어떻게 줄눈제가 다 떨어졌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하루가 지난 십이월 사일입니다. 과연 어떻게 되었을지 확인해 보시죠.
짜잔! 어제랑 비교했을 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줄눈제가 지워진 거 확인 가능하시죠? 제가 이걸로 설거지도 하고 뭐 샤워도 하면서 한 번씩 떼어내기도 했고요. 물이 묻었을 때 이렇게 조금씩 벗겨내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하루 만에 엄청 많이 묻어있던 줄눈제가 이렇게까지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럼 내일까지 제가 촬영하고 최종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이제 이틀이 지났거든요. 보시면 그냥 거의 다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너무 많이 해서 조금 남아있는데 아마 줄눈 시공하면서 조금씩 묻은 것들은 하루 이틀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없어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좋답니다. 그리고 제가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저희가 줄눈 시공할 때 이런 니트릴 장갑을 끼고 많이 하잖아요. 분명 처음 할 때는 다들 끼셨을 텐데 말이죠. 저도 현장에서 시공할 때 시공하다가 뭐 핸드폰을 볼 일이 있거나 뭔가 이거 장갑을 벗고 다른 일을 해야 될 때 벗고 나서 다시 끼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에이 그냥 이거 조금 남았으니까 하지 뭐 이렇게 맨손으로 하게 되면서 니트릴 장갑 안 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니트릴 장갑 쉽게 벗고 다시 쉽게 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니트릴 장갑이 있죠? 저희가 바깥면에 이렇게 V자로 표시해놨거든요. 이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 한쪽을 완전히 뒤집어서 벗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벗어준 장갑을 그대로 다른 쪽 손에 껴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한 번에 벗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되죠? 나중에 낄 때 그냥 이대로 다시 끼면 됩니다. 이대로 다시 껴주시고 이 바깥쪽 한 겹을 이렇게 벗겨주세요. 벗겨주고 다시 껴주면 이렇게 바깥면으로 다시 장갑을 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쉽게 벗었다가 꼈다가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현장에서도 시공하면서 깨달은 저만의 꿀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편리한 줄눈 셀프 시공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줄눈을 셀프로 하시기 전이라면 저희가 현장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동일한 젠틀한형제들 줄눈 셀프 시공 줄눈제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고스펙 줄눈제이기에 안 떨어지고 오래가며 색상도 반짝이부터 무펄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만족도가 높답니다. 또한 저렴한 줄눈제로 시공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떨어지고 깨지고 이런 하자가 발생하게 되고 결국 다시 시공해야 되므로 시간과 비용이 두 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 할 때 제대로 된 줄눈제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프리미엄 젠틀한형제들 줄눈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줄눈제가 손에 묻었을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니 걱정하지 마시고 처음 묻었을 때 어, 끈적끈적 거리는 것만 최대한 제거해 주시면 된답니다. 손에 묻은 줄눈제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계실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걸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줄눈과 코팅 등등 집안 곳곳을 셀프로 시공하는 쉬운 방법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